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답게 살아가는 나와 너의 이야기, 인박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사람들 속 이야기 사이 시작할게요. 우리 가끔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아요? 하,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이건 내가 나를 위해서 하는 거야. 자, 이거는 자기긍정일까요? 아니면 합리화일까요? 오늘은 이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여러분들은 자기긍정과 합리화의 차이를 아시나요? 제가 길을 걷다가 문득 이 차이가 뭘까 궁금하더라고요. 뭔가 한 끗 차이인 것 같은데 명쾌하게 이거다 하고 정답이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이 둘이 우리한테 주는 영향이 무지하게 다르고 겉보기에는 구별하기 쉬울 것 같지만 막상 구체적인 예를 들려고 하니까 말이 쉽게 안 나오더라고요. 막 머릿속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 자식을 좀 지대로 파봐야겠다. 정리를 해야겠다 하고 집중 공격을 했어요. 혼자 곰곰이 생각도 하고 정리도 해보고 찾아보고 주변에 물어보고 난리를 쳤죠. 그렇게 차이를 알아왔어요. 먼저 합리화는 심리적 방어기제 중 하나예요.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상황을 인정하고 직면하기보다는 탓을 하거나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그럴듯한 이유를 붙여 정당화하고 회피하는 거죠. 그렇게 그 자리에 머무르는 거예요. 뭔가 진짜 내 감정이나 문제를 슬쩍 덮고 모른 척 지나가는 느낌? 반면에 자기긍정은 어떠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걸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선택 그리고 그 결과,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경험이 한 발짝 더 나아가기 위한 발판이 되는 것. 이게 자기 긍정이라고 생각해요. 즉, 합리화는 그 지점에 멈춰 있는 거고 자기 긍정은 나아간다라는 점에서 뭔가 비슷하면서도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 거죠. 처음에는 이 두 단어만 놓고 보면은 아니, 이 차이를 왜 몰라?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막상 예시를 들려고 하면 좀 애매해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박스를 잠깐 스톱하시고, 뭐 스톱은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어쨌든 합리화와 자기긍정의 차이 혹시 바로 생각이 나시나요? 예시가? 그렇다면 대단한데? <laughs> 우선 제가 이 차이를 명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 세 가지 예시를 가져왔어요. 같이 들어볼까요?
첫 번째 예시예요. 회사에서 중요한 회의 자료를 맡았는데 마감 하루 전날까지도 중간을 못 넘긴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당일에 급하게 대충 마무리 지어서 제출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요즘 일이 너무 많았지. 애초에 일정이 말이 안 돼, 이게. 아니, 누가 이렇게 매너 없이 자료 요청을 해. 어? 그리고 뭐 이거 보는 사람도 없을 건데 뭐. 아, 아 몰라. 어때요? 어차피 지나간 일이니까 자책하지 말라고 나를 막 다독이는 말 같지 않아요? 얼핏 보면 그럴듯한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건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는 자기 합리화예요. 내 선택과 준비 부족을 돌아보기보다는 상황 탓을 하면서 마음의 불편함을 덜어내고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바꿔서 말한다면 어떨까요? 아, 내가 요즘 업무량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었지. 아, 중간 점검 더 일찍 해놓을걸. 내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심리적으로 너무 압박되고 힘들었어. 맞아, 그랬지. 그래도 어쩌겠어. 이미 제출을 했고 끝났다. 다음에는 일정 관리를 좀 더 꼼꼼하게 하고 업무 우선순위도 조율을 좀 해야겠어. 어때요? 말만 바꿨을 뿐인데 느낌이 확 다르지 않아요? 이건 자기 긍정이에요. 스스로에게 책임을 묻되 자책이나 회피로 흐르지 않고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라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태도죠. 자, 그럼 두 번째 예시. 이거는 오래 사귄 애인과 헤어진 상황으로 들어볼게요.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한 뒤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어쩐지. 아, 쟤 느낌이 쎄하더라고. 아주 이상할 것 같더라. 뭐 연애도 몇 번 안 해봐가지고 감정 표현도 서툴고 별로였어. 어차피 헤어졌을걸? 오래 못 갔을걸? 이건 어때요? 이제야 상대방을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것 같지 않아요? 콩깍지가 벗겨지고 뭔가 나를 지켜주는 말들을 갖고. 아, 참고로 이 이야기 제 이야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자기 자신도 눈치 못 채게 하고 있는 은은한 자기 합리화예요. 관계 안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했고 무엇을 참고 넘겼는지 우리의 부딪힘이 무엇이었는지를 마주하기보다는 오로지 상대방의 문제로만 상대방 탓을 하면서 정리를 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당장 내 마음이 안 아프고 상처를 덜 받으니까. 그럼 이렇게 말해보면 어때요? 하, 맞아. 걔는 감정 표현이 서툴렀어. 내가 그래서 힘들었지. 나랑은 표현 방식이 안 맞는데 모른 척 참던 게 이제야 터진 거지. 그래, 이제 알겠다. 나는, 나는 사랑받고 있다라는 느낌, 확신이 필요했던 것 같아. 다음 연애할 때는 내 감정이 소외되지 않는 관계였으면 좋겠다.
<laughs> 아, 이거 말을 많이 순화하고 아끼려다 보니까 평소에 안 쓰는 말투라 되게, 되게 낯선데 스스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무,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이거는 자기 긍정이에요. 아팠던 기억을 모른 척 남 탓하면서 덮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었던 내 감정과 선택을 인정하고 더 나은 나를 위해서 꺼내어 보는 태도. 여기엔 나는 더 건강한 사랑을 할 거야. 나는 내가 원하는 관계를 선택할 거야. 그리고 나는 이런 사람을 만날 거야 라는 의지와 가능성이 담겨 있어요. 이게 자기 긍정이 주는 힘이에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예시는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진짜 칼같이 해왔는데 내가 오늘 야근 스트레스로 치킨 한 마리를 다 먹은 거예요, 혼자. 다 먹고 나면 우리 후회가 밀려오잖아요. 아, 씨, 이걸 오늘 다 먹네. 아, 오늘 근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어쩔 수 없었어. 먹을 수밖에 없었음. 일은 많고 잠은 못 자고 먹기라도 잘 해야지. 아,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맨날 똑같이 식단을 지켜. 다음 주부터 하면 되지 뭐. 혹은 아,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안 먹을 수가 없었다. 아, 근데 괜히 먹었나. 아, 또 살찌겠네. 회사에서 스트레스만 안 줬어도 안 먹었는데. 아, 진짜 짜증나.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laughs> 아니라면 다행이지만 야식을 먹고 나면 흔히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말들이죠. 저도 해본 적이 있고 들어본 적도 있어요. 나를 탓하지 않으려 하는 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처한 현 상황에 대해서 인지하고 다음을 기약하는 듯 하지만 이것 또한 합리화에 속해요. 식단 실패의 원인을 치킨을 다 뜯어버린 이유를 스트레스, 상황, 사람이니까 회사 때문에 이 같은 이유로 포장하면서 나의 루틴 붕괴나 선택들을 되돌아보지 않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음, 오늘 진짜 힘들었다. 아, 다시 집중할게요. 오늘 진짜 힘들었다. 고생했어. 고생했으니까 치킨으로 위로해야지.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식단 루틴이 깨지니까 또 스트레스 받을 것 같네. 다음부터는 이렇게 폭식으로 스트레스를 안 풀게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 오늘은 잘했어. 잘 먹었어. 맛있게 먹었으면 됐지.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하면 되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다르지 않아요? 이거는 자기 긍정이에요. 루틴 붕괴가 되는 선택을 했지만 회피하거나 감추지 않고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 안에 담긴 감정과 필요를 인정하면서 날 탓하기보다는 나를 위로해주는 것. 그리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돌리는 것. 이게 자기 긍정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나는 더 나은 방향으로 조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신뢰를 저 스스로에게 주는 거예요. 되게, 되게 미세하고 작은 차이다 보니까 혼돈이 올 수 있어요. 아, 이게 자기 긍정인가? 아니, 합리화인가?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애매모호한 경계에 있는 뉘앙스만 캐치하면 정말 쉽게 구별할 수 있어요. 이 핵심만 기억한다면 힘든 상황이 왔을 때 내가 하는 선택이 자기 긍정인지 합리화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스스로한테 이렇게 물어봐줘요. 이 선택을 통해서 나는 지금 여기에 멈춰 있는가? 아니면 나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불편한 감정을 피하기 위해, 내 마음을 덜 아프게 하기 위해서 나를 방어하는 것을 멈춰야 돼요. 이게 말은 그럴듯하거든요. 뱉는 나도 홀리게끔? 근데 그 말 이후로 내가 뭘 달리 해보려는 움직임이 없다면? 나를 돌아보기보다는 남이나 상황만 돌아본다면? 그건 합리화일 가능성이 높아요. 반대로 자기 긍정은 상황에 대한 책임을 피하지 않으면서 내 감정과 선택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배우고 정리하고 다시 나아갈 준비를 하는 거죠. 어때요? 이제 한 구십 퍼센트 감이 잡히나요? 여기서 포인트는 회피하고 멈춰 있느냐, 마주하고 나아가느냐의 차이라는 거. 결국 그 사이에서 합리화와 자기긍정의 갈림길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잊지 마셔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죠. 합리화는 무조건 나쁜 걸까요? 저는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이제는 나쁜 아이라기보다는 적당히 필요한 아이 같아요. 처음에 합리화는 심리적 방어 기제라고 했잖아요. 이게 음, 내가 아프지 않으려 나를 보호하는 마음, 과보호에 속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거 잘만 활용하면 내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쿠션이 될 수도 있겠구나. 불편한 현실 또는 진실로부터 잠깐 쉴 수 있는 방어막이 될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우리는 불편한 감정, 실패, 좌절, 실망 앞에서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본능적으로 이유를 붙이고 싶어 해요. 사람이니까. 그때 그게 바로 합리화의 출발이에요. 이게 과해져서 나를 속이는 지경이 되거나 현실을 외면하는 이유가 되어버리면 문제가 되는 거죠. 하지만 내가 합리화를 하고 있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다면, 그리고 뭐 적당한 합리화라면 마음을 보호해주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방패, 그늘 같은 역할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다만 그 자리에 너무 오래 머물거나 합리화를 진짜처럼 믿어버린다면 안 되죠. 정작 마주해야 할 문제는 계속 밀려나겠죠? 결국 합리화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쉼이 될 수도 있고 회피가 될 수도 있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합리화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무엇이든 적당히, 적당히가 가장 중요해요. 가장 어려우면서. 아, 그런데 <laughs> 제가 너무 제 생각에 몰입해서 이야기를 해버려가지고 우리 코너 사이의 핵심인 사연을 깜빡했어요. <laughs> 지금이라도 뒤늦게 정신 차려서 아, 이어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현실적인 판단인지 자기 합리화인지 헷갈린다고 고민을 말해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두 가지 사연이 있는데 우리 같이 들어보면서 우리가 느낀 합리화와 자기긍정의 차이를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얼른 들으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직을 생각하고 있는 프로 직장인입니다. 요즘 따라 퇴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격하게 들고 있어요. 지금 다니는 회사가 막 나쁜 건 아니거든요. 급여도 괜찮고 사람도 괜찮고 편한데, 그런데 내가 여기서 뭘 배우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내가 성장하지 않는 느낌이 들면 그건 떠나야 할 타이밍이다, 이런 나름의 기준이 있거든요. 요즘 일이 좀 루틴하게 느껴지고 큰 성취감도 없고, 그래서 여기 오래 있으면 내 커리어에 오히려 마이너스다라는 생각이 계속 계속 들어요. 그런데 솔직히 마음 한켠에서는 그냥 최근에 일이 귀찮아지기도 하고 뭔가 책임을 진다라는 게 부담스러워서 멀어지고 싶은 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이게 내가 정한 기준을 지키는 선택인 건지 아니면 지금 불편함을 피하고 싶은 핑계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
오, 이거 제가 쓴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거 진짜, 진짜 공감되는 사연이에요. 여러분들도 듣다가 어? 어, 나도 이런 생각했었는데? 싶으셨던 분들 꽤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사연자님이 말한 성장하지 않으면 떠난다라는 기준, 그 자체가 굉장히 멋지고 뚜렷한 신념으로 들려요. 그런데 지금 고민하시는 건 그 기준이 진짜 지금 상황에 맞는 판단인 건지 아니면 최근의 감정이 슬며시 스며든 판단인 건지 모르겠다. 갈팡질팡 한다. 이런 거잖아요. 음, 음, 제 생각에는 진짜 성장을 위해서 그걸 원해서 떠나는 사람은 내가 뭘 원하고 싶어서 떠나는지, 떠난 후에는 무엇을 할 건지도 꽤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직장에서 어떤 것들이 나에게 충족이 되지 않는 걸까? 나는 어떤 걸 더 배우고 채우고 싶어서 퇴사를 생각하는 걸까? 아, 이 회사 말고 어떤 환경에 가야지 더 배울 수 있을까? 내가 원하는 성장은 어떤 방식이지? 이러한 고민들이요. 근데 지금은 약간 현재가 불편하니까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이 기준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한 템포 멈춰서 내가 진짜 원하는 변화, 성장은 무엇일까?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회사 안에서 그 변화와 성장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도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런 시도를 했음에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진짜 자리를 옮기는 게 맞죠. 이직해야죠. 아, 그런데 많은 분들이 퇴사는 회피다. 퇴사는 내가 못 견뎌서 가는 거야 라고 자책을 하곤 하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예를 들어서 환경도 괜찮고 사람도 좋고 급여도 나쁘지 않은 회사를 다녀요. 근데 내 가치관과 맞지 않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내가 점점점 지쳐간다면? 다녀야 할 이유가 없다면? 그때 퇴사를 고민하는 사람들은 회피를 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그 사람한테는 회사를 그만둔다는 게 회피가 아니라 다른 방안을 찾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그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 참고 다니는 게 회피라고 생각해요. 급여도 좋고 환경도 좋다라는 이유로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나 방향의 어긋남, 내 가치관을 모른 척하면서 버티는 거잖아요. 이게 회피 아닐까요?
아니면 내가 너무 좋은 직장을 다니는데 상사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해요. 상사니까 참아보고 어, 달라지겠지 나중에는 하면서 기다리는데 내 스트레스만 계속 쌓이고 달라지지 않아요. 이제는 진짜 못 참겠다 하고 고민 상담을 했는데 저보고 그냥 참으래요. 상사니까 어쩔 수 없다고, 사회생활이 그렇지 않다고 참으래요. 그럼 이 상황에서 퇴사가 회피인가요? 아니잖아요. 회피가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선택인 거잖아요. 우선 이야기는 해봐야죠. 어떤 부분에서 내가 어떤 감정이 드는지 상사한테 말은 해야죠. 그런데 오히려 욕만 뒤지게 듣고 달라지지 않는다? 그럼 퇴사해야지. 어떻게 다녀요? 직급이 낮으니까 참는 게 어딨어요. 참으면 상대방은 그래도 되는 줄 알고 계속 선을 넘을 거예요. 아니, 어차피 나가면 사람 일, 지나가는 행인 일, 이 아닙니까? 퇴사는 나를 위한 또 다른 방안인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거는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퇴사가 회피는 아니다. 그리고 모든 버팀이 책임감도 아니다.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닌 방향으로 결정한다는 거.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이 명확하다면 그게 책임 있는 자기 긍정이고 더 나은 삶을 위한 용기라고 생각해요. 아, <laughs> 제가 너무 흥분했는데 우리 사연자님 고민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듣고 싶었던 대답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먼저 지금 내가 원하는 방향, 성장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본다면 후회가 덜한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하하하. 제가 너무 현실적이고 내 고민 같아가지고 말이 길어졌는데 아, 또 최근에 몇 달 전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더 와닿았어요. 어쨌든 우리 사연자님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며 빠르게 이어서 두 번째 사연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친구랑 좀 크게 싸웠어요. 오해가 있어가지고. 솔직히 제가 먼저 감정적으로 말한 부분이 있긴 해요. 근데 한편으로는 자꾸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친구는 늘 자기 입장만 생각하잖아. 내 입장은 생각해주지도 않잖아. 솔직히 나도 그동안 맞춰주느라 너무 힘들었고 어차피 끊어질 거 이참에 끊어지는 게 낫겠다. 그리고 진짜 친구면 이런 걸로 안 멀어지겠지. 먼저 연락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찝찝함이 올라와가지고 아, 내가 진짜 괜찮아서 넘긴 게 맞나? 아니면 그냥 내가 더 불편해질 상황을 피한 걸까?
나는 얘랑 다시 연락을 하고 싶은 걸까? 내가 잘못한 건가? 근데 걔가 잘못했잖아. 막 이런 <laughs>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이 친구랑 일부분이 안 맞았던 건 사실인데, 어, 제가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친구한테 먼저 연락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니까 버텨야 되는 건지 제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아이고, 이거 몇 년 전에 제가 쓴 글인 줄 알았어요. 이것 또한 진짜 다들 머리 끄덕이면서 들었겠는데요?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잖아요. 괜찮다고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도 자꾸 마음에 걸리는 관계. 그럴 때 내가 잘한 거야. 원래 그렇게 생각했어 하면서 애써 넘겼던 시절. 그런데 사연자님, 진짜 괜찮아서 넘긴 거면 시간이 지나도 찝찝하지 않거든요? 이거 진짜 장담해요. 제 경험담이어서. 그런데 찝찝하다라는 건 어쩌면 내가 스스로도 인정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 자기 긍정은 그 상황에서 내가 했던 행동도 돌아보고 불편했던 감정도 솔직하게 인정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하는 태도예요. 제가 느끼기엔 사연만 봤을 땐 그 친구는 늘 자기 입장만 생각하잖아. 솔직히 나도 그동안 맞춰주느라 힘들었고 뭐 이참에 끊어지는 게 낫겠다. 어차피 끊어질 관계라면. 이런 말들이 내 마음의 불편함을 덜어내기 위한 관계 탓, 상대의 탓을 섞은 스스로에 대한 설득을 하는 것 같아요. 회피와 정당화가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순간에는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찝찝함은 계속 남는 거예요. 왜냐? 내가 진짜 괜찮은 게 아니라는 걸 무의식적으로는 알고 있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정말 좋은 게 다행인 게 지금 그거를 알아챘다라는 건 이미 자기 긍정의 시작이에요. 어, 이거 혹시 내가 합리화하는 걸까? 이 자각이 시작이에요. 관계든 감정이든 더 솔직하게 들여다볼 수 있어요. 자신을 되돌아봤기 때문에, 마주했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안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찝찝함이 아른거려서 이런 사연을 보낸 것 자체로 이미 자기 긍정으로 변하고 있는 과정이고 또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낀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런 고민은 이런 상황일수록 혼자만의 몫이 아니에요. 친구랑 솔직하게 대화도 나누고 서로의 입장을 들으면서 오해가 있다면 같이 풀어나가야지 이 서로 찝찝함이 안 남고 오해도 풀고 관계도 건강하게 더 단단하게 쌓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관계든 뭐 연인이든 가족이든 친구든 사람 대 사람의 한 사람만의 잘못은 없어요. 둘 다 작든 크든 잘못이 있을 거예요. 그럴수록 그렇기 때문에 둘이 같이 이야기를 나눠야 돼요. 혼자만의 몫이 아니에요. 사연자님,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오늘 저녁이라도 친구한테 연락해서 화끈하고 용기 있게 뭐 얘야, 이야기 좀 하자 <laughs> 라고 말해보세요. 진심 담긴 이야기를 듣다 보면 분명 친구도 이해해 줄 거라 믿어요. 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준 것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을 텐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친구랑 잘 풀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사연자님이 제 친구였다면 그런 진심 담긴 말을 듣고서 굉장히 뭔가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뭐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을 것 같아요. 친구랑 잘 풀길 바랍니다. 두 분 다 솔직한 고민을 나눠주신 덕분에 듣는 저도 그렇고 아마 청취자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을 거라 생각해요. 두 분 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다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우리가 무심코 하는 생각이나 툭 뱉는 말 한마디가 자기 긍정이 될 수도 있고 자기 합리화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오늘을 계기로 한 번 더 의식해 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야기를 나누고 들으면서 정리도 됐고 많이 배워가는 시간이었어요. 반성도 하고. 옛날에는 정말 합리화를 밥 먹듯이 했었어요. 그때는 구별을 못했고 합리화를 하고 있다라는 인식조차 못했었는데 이걸 한번 딱 깨고 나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합리화는 때로는 뭐 잠깐 머무는 쉼, 그늘 같은 거예요. 너무 오래 머물지만 않는다면. 그 순간 나를 보호해주는 방패가 되어줄 수 있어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스스로를 얼마나 솔직하게 들여다보려고 하느냐, 그리고 그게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느냐, 아니면 멈추게 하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 이게 합리화일까? 자기긍정일까? 헷갈릴 땐 이 선택이 내 미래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지 아니면 멈추게 하는지 그거를 생각해보면 지혜로운 답이 보이실 거예요. 우리 모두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너무 멀리 도망치지도 말고 나를 믿고 조금씩 앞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자기 자신을 더 따뜻하게 안아주는 하루 되시길 바라고 인박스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합리화와 자기긍정 또는 그와 관련된 고민, 생각, 에피소드 등 다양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살펴볼게요. 인박스는 팟빵, 오디오 클립, 스포티파이, 그리고 유튜브에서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